마젠타.
여기 한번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띵조마켓 또 무무물류에서 나온 홍그린이고요. 오늘 진행에 또 같이 함께하게 될 마젠타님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 띵조마켓 열심히 홍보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저희 명조가 어떤 게임인지부터 설명을 좀 드릴게요. 함께할 자격이 충분하시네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마젠타 명찰.
감사합니다.
네, 오늘 또 이렇게 일일 임무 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편집점.
가운데 오셔서 한번 게임을 진행해 볼게요.
환영합니다, 마젠타님. 쉽게. 아, 아 이거 진짜 쉬운데요, 그냥? 그러면 제일 어려우신 거에 도전. 아, 당연하죠.
네. 와! 와!
감사합니다.
이거 한번 들고 자랑해주세요.
포토카드를 받았어요. 게임만 했는데. 헐, 귀여워.
광선 차단막. 네. 바로 여기서 설명 한번 해주시죠.
네, 환영합니다.
가운데 서셔가지고.
아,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어? 힘이 넘치시네요.
아, 뭐, 맞은 거 아니에요?
와! 와!
나는 명사.
팬분들에게 파란 거 하시고 젠타님 가운데 남편분 빨간 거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땅.
이게 마젠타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쪽지를 남겨주시는데 젠타님도 명조가 좀 더 잘 되는 마음을 담아서 한번 쪽지 한번 작성해, 작성해 주시죠.
네. 그러면 여기 앞에 서서 명조 팬사인 척 해주시면 안 돼요?
명조 팬사인이요?
네, 팬사인회인 척 여기 앞에 서주세요.
아,
To 명조.
아. 명조.
명조시구나.
아, 네, 이름 명조예요.
아, 진짜요?
네.
아, 진짜요? 아, 진짜요?
그대들 열혈 팬이에요.
<laughs> 아, 진짜요?
네, 쏟아지는 마음을 멈출 수가 없을까.
<laughs> 어! 아, 쓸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라고 써드릴게요.
아, 진짜요.
자, 바로 여기 붙여주시고요.
네. 명조. 아, 진짜요? 라고 써놨습니다.
아, 진짜요.
네.
아케이드존까지 즐겨봤으면 진짜 마지막을 장식할 스크래치 복권이 있거든요.
네.
이게 또 복권에 정말 희귀한 상품들이 들어있는 만큼 아, 복권 한번 확인하러 갈까요?
네. 네.
아, 보시면 여기 복권에 상품이 있습니다.
상품이 띠부띠부 실, 코드, 사탕, 쿠션, 키캡, 피규어, 양양 피규어.
양양 피규어.
감사합니다. 복권에서 게임 재화를 받았어요.
어, 뒤에 redeem code는 보여주면 안 돼.
아, 아. 내가 쓸게. 어.
잘 쓸게. 고마워. 고마워. 잘 쓸게.
바꿔주세요. <laughs> 아닙니다. 제가 갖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쓰세요.
네.
에이, 실수로 코드를 보여줬어요. 편집점.
전체적으로 한 바퀴 싹 돌아봤습니다. 어떠셨어요? 좀 기억에 남는 게임이 있다면 어떤 게임?
제 기억에 남는 게임은 솔직히 그 복어 달리기였던 거.
보고 달리기.
네.
역시 베이스로 다져진.
저의 배근이 또.
아, 아 너무 잘하시는데요, 이거?
그쵸?
네. 자, 그럼 전체적으로 오늘 띵조마켓 아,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떠셨어요?
아, 오늘 너무 재밌었고, 그리고 팬분들이 많이 와주셔가지고 다들 너무 즐거웠어요.
음. 그리고 앞으로 또 이제 명조가 또 굉장히 많은 이벤트가 또 이제 준비가 되어 있고, 내일이면 장미가 실제로 뽑아서 쓸 수 있는 그런 픽업 기간이 다가오거든요.
네. 네. 저는 근데 그 생각이 들었어요. 이 팝업을 하면서 느꼈던 게 이거 장미를 위한, 장미에 의한 그런 팝업인가? 왜냐면은 제가 사실 새로 나온다고 생각은 하고 있었지만 장미가 막 그렇게 관심이 있는 캐릭터가 아니었거든요.
음.
근데 팝업을 한번 돌고 오니까 장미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어떤 캐릭터길래 이렇게까지 열광을 하고.
이렇게 사람들이 좋아하고 뭐 굿즈도 이렇게 나오고 그런가.
네.
안녕하세요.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가운데로 오시죠, 가운데.
우와! 와! 진짜요? 감사합니다.
딱 여기 배경하고도 딱 맞네요. 와, 이렇게 또 코스분들과 촬영도 좀 해보시고 좀 이게 어떠셨는지.
네. 오늘 너무 너무 많은 좋은 향기를 맡고 <laughs> 너무 많은 소녀들과 이렇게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제 마지막 임무가 남아있습니다.
마지막 임무요?
바로 여기에 띵조마켓에 참여해주시고 방문해주신 방랑자님들께 부채를 나눠드리는 저희가 마지막 임무로 넣어놨기 때문에 저 한번 실제로 젠타님께서 부채를 나눠주시죠. 여기 앞에 지금 부채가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에, 슉. 이거 다 나눠주고 싶은데 너무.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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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오케이.
오늘 띵조마켓 일 일 임무에 참여를 해보셨는데 어, 전체적인 띵조마켓 소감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어, 일단은 너무 구성이 잘 돼 있고 동선이 일단 딱 굿즈 본 다음에 아쉬운 사람들한테 바로 게임을 하고 또 다시 이렇게 와가지고 굿즈까지 다시 보게 하는 동선까지 완벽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또 이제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여기 아케이드 존에서 미니게임이 원래 막 준비한다고 해도 막 많아야 한두 개 정도인데,
네. 맞아요. 미니게임이 너무 많아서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또 와주신 분들께 또 하나의 추억거리를 이렇게 또 생각하는 어, 명조의 약간 따뜻한 마음도 느껴볼 수가 있었고요.
네.
네, 앞으로도 명조를 사랑해주시는 마음 또 이제 제가 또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네, 이제 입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자벼! 네.
네, 그러면 진짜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띵조마켓의 저는 진행을 맡은 황블린이었고요. 오늘 마젠타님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젠타였습니다. 와! 고생했어요, 여러분들. 고생했어요.